흔들림 없는 진짜 사랑꾼 남자의 5가지 증거. 첫 번째, 연락에 항상 성실하고 일관적이다. 바쁘거나 한가할 때 모두 연락의 빈도나 태도가 변하지 않습니다. 연락은 의무가 아닌 당신과의 연결입니다. 잠수나 핑계는 그의 사전에는 없습니다. 두 번째, 시선이 오직 당신에게만 머문다. 다른 매력적인 사람이 지나가도 그의 눈길은 잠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눈빛 자체가 내 여자라는 확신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 번째, 당신의 작은 습관까지 모두 기억한다. 좋아하는 커피의 온도, 힘든 날 듣는 노래, 별것 아닌 사소한 버릇까지 노력 없이 기억하고 배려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 자체가 그의 일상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모든 앞날을 자연스럽게 함께 그린다. 여행 계획, 미래의 집, 심지어 노후 계획까지 당신을 중심에 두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미래 계획에는 당신이 이미 포함되어 있으며 그것은 그에게 너무나 당연한 전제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지금 빨리. 절대 헤어지자는 말을 꺼내지 않는다. 다투거나 힘들 때도 이별을 협박이나 해결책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당신과의 관계는 해체가 아니라 극복해야 할 대상일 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말이 아니라 일관된 행동으로 증명됩니다.